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겠네요. 이 12월 24일 예수님 오신 날이 되겠습니다. 오늘 참으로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볼 아이들은 우리가 흔하게 얘기를 듣는 하월시아 종류를 한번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. 하월시아 종류들은 특별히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죠. 그리고 아주 색감이랄지 그 모양 자체가 아주 특이해서 많은 사람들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 다육식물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월시아 종류 중에서 아주 멋진 수형을 자랑하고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몇 가지 종류의 아이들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같이 감상해 보겠습니다. 이 아이가 지금 보시는 아이가 강평수라는 아이인데 굉장히 대품으로 입장이 특이하고 이제 모양 자체가 또 굉장히 특이한 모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품입니다. 이 아이는 지금 군생으로 한 3년 이상 키운 아이로 보여집니다. 그 다음 아이가 지금 볼 수 있는 게 이 퍼플렌즈라는 아이, 반투명의 어떤 색감을 자랑하고 있고요. 입장 자체가 아주 또한 끝단이 묘하게 꼬부러져 있습니다. 퍼플렌즈. 이 아이 역시 퍼플렌즈. 아주 중앙에 약간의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어떤 자주빛을 띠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아이, 이 아이가 미러볼 충품이 되고요. 끝단의 표면의 모양들이 약간 솜털처럼 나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공작 옥루금이라는 아이. 이것도 이제 하월시아 종류도 어떤 금의 어떤 돌연변이가 되면은 금으로 이렇게 변하는 수가 있지요. 공작 옥루인데 금으로 변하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아이들이 지금 볼 수 있는 것이 역시 금의 종류 하나, 춘희금 대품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녹색에다가 노랗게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. 이 아이가 춘희금 대품. 이 아이 역시 아주 기르기가 크게 까다롭지 않은 그런 아이입니다.
이 아이, 그 다음 아이가, 이 아이가 지금 아주 노란 빛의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경희금이 되겠네요. 경희금. 이 아이는 소품입니다. 외두인데 옆에 이렇게 또 자구를 주렁주렁 달고 있네요. 이런 자구들은 우리가 떼어서 커팅해서 심어 놓으면은 증식이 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게 레튜사 군생이라는 아이. 요 아이도 중품 이상의 아이로 보여지고요. 아주 색감이 완전한 노란색은 아니고 또 초록빛을 띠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아이들이 지금 수 중에서 금이 들어간 아이, 수금 군생이고 아주 대품이 되겠네요. 이 아이 역시 지금 한 4년 이상 키운 아이로 보여집니다. 저기 위에 있는 아이가, 요 아이는 아주 특이한 색감의 설경색 중품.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요 아이는 나뭇잎 콤프토니아. 입장 자체가 마치 나뭇잎처럼 생겼다 해서 나뭇잎 콤프토니아가 되겠네요. 그 다음 여기가 있는 아이가 볼 아이가 지금 아주 수정구슬 옵튜사, 옵튜사 중에서 이제 수정구슬처럼 이렇게 수정처럼 생겼다 해서 수정구슬 옵튜사. 이 아이는 뒷면이 이렇게 약간 검은 빛을 띠는 그런 또 묘한 색감을 자랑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가 보일 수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특이한 아이들 중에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아이, 이 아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마치 정말 크리스마스 어떤 장식물처럼 생겼죠. 그래서 이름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아이로 되어 있네요. 오늘 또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하여 이렇게 또 한번 같이 감상해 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아이 중에 이런 하월시아 종류 중에 아주 대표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는 만상이 되겠습니다. 이 만상들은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요렇게 말발굽처럼 생겼죠. 끝단이. 그리고 여기에 모양에 따라 여러 가지 만상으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.
요 옆에 이 아이도 만상인데 옥션 만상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군요. 요런 만상 요런 아이들은 색감이나 그 모양에 따라 아주 고가의 어떤 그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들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아이 역시 이 아이는 거봉이라는 아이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자그마하지만 호박 옵투샤라는 아이 소품이 되겠습니다. 약간 햇빛을 받아서 색이 약간 변색이 되었습니다만은 호박 옵투사 이렇게 됐습니다. 소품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우리가 블루 다이아몬드라는 아이입니다. 블루 다이아몬드라는 아이. 지금 아마 설경색하고 아주 흡사한데요. 모양들이 조금 더 모양이 다르고 표면이 조금 털이 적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블루 다이아몬드의 소품이 되겠네요. 자, 우리가 오늘 특별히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하여서 이렇게 하월시아 실내에서 기르기에 용이한 이런 하월시아 종류를 알아보았네요. 공부해봤습니다. 특별히 우리가 눈에 띄는 아이가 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아이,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하여 함께 다시 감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오늘도 같이 감상하시고 또 공부하신 우리 다육이마을 공부방 여러분들 감사를 드리고요. 우리가 한 가지 참 알아야 될 부분이, 이러한 하월시아는 일반적인 다육이보다는 주수, 물을 주는 주기를 조금 짧게 가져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조금 물주기를 게을리 하면은 끝단이 마르거나 모양들이 무너지는 그런 경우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점만 주의를 하시고 우리 실내에서 용이하게 키울 수 있는 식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같이 공부하시고 감상하신 우리 여러분들 감사를 드리고요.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